아마추어 분들은 그냥 그립은 막 대략적으로 그냥 내가 편한 대로 잡으려고 해요. 막 근데 그게 과연 나중에 좋을지. 안녕하십니까, 마초 박입니다. 그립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은 제 그립에 대한 생각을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 내용들을 좀 세세하게 나눠 가지고 설명을 드릴 거예요. 골프에서는 그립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그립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립에 의해서 스윙이 바뀌고 궤도도 바뀌고 손에 쓰는 모양도 바뀌기 때문에 그립이 엄청 중요해요. 그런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냥 그립은 막 대략적으로 그냥 내가 편한 대로 잡으려고 해요. 막 근데 그게 과연 나중에 좋을지. 재밌게 치면은 당연히 뭐 그립 이런 거 별 상관없을 겁니다. 단 정말 잘 치고 싶으면은 그립이란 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립이란 거는 일단 골프와 나의 몸에 대한 연결해 주는 부분이죠. 유일하게 채를 잡고 휘둘러 줘야 되는 부분이고, 이 그립을 어떻게 잡고 그립의 악력을 어떻게 하고 또 그립을 어떤 모양으로 잡고 하냐에 따라서 내 스윙이 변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립에 의해서 구질이 변화가 되는 거기 때문에 모든 이 손에 의해서 많이 바뀌는 거죠. 프로들도 잘 치는 뭐 아마추어 분들도 나중에 혼자 하다 보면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근데 첫 번째 점검을 해야 되는 거는요, 그립이에요. 그립이 의해서 변화가 왔기 때문에 스윙에 약간 변화가 올 환경들이 많습니다. 아마추어 분들 레슨을 많이 해보면서 느꼈지만은 그립이 정말 중요하니까 이거 부분을 꼭 생각을 하시고 되새김질 하듯이 꼭 생각을 해서 다시 잡아주셔야 됩니다. 근데 설명 레슨 열심히 하고 가면은 이제 보면은 그립을 마음대로 막 잡고 있습니다. 편한 대로 막. 조금 더 그립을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잡으려면은 먼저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어떻게 손을 써야 되고 그립을 잡는 순서부터 조금 천천히 익혀주는 게 좋죠. 이런 부분들을 꼭 생각하면서 그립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립을 잡을 땐 저는 뉴트럴 그립을 좀 선호하는 편이고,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릴 거는 뉴트럴 그립 상태로 해서 잡는 방법과 좀 이런 손의 위치, 뭐 어떻게 잡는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오른손이 먼저 잡혀야겠죠. 오른손의 그립을 먼저 잡으려면은 일단은 중요한 부분은 보시면은 여기 부분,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손가락 여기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려진 포인트로 해서 그립의 위치를 잡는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립을 잡을 때, 자, 이 포인트들이 옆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동시에 닿이는 부분이 되죠. 이렇게 그립이 닿이는 부분을 잡아줘야지만 손가락으로 조금 잡을 수 있는 부분이 생깁니다. 손바닥으로 잡는 이걸 팜 그립이라고 하는데 웬만한 팜 그립을 잡지 않길 바랍니다. 왜냐면 팜 그립을 잡으면 너무 손의 힘을 올바르게 쓰기도 힘들고 손목을 좀 자유자재로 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손가락으로 핑거 그립을 하죠. 좀 더 손가락으로 좀 잡힐 수 있게끔 그립을 잡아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항상 잡을 때 여기 포인트 생각하시면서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초보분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그립의 손의 위치를 본다고 손바닥 나를 마주 보고 있고 여기다가 채를 살짝 올려요. 손바닥 올려서 이렇게 잡아봤자 평생 잡아봤자 그립 안 잡힙니다. 그립을 잡을 때는 그립을 센터로 맞춰놓고, 자, 여기 여기가 이 그립 부분에 동시에 닿 있는 부분처럼 악수하듯이 그립을 잡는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야지만 이렇게 해서 그립을 잡았을 때 편안하게 이 모양들이 잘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그립을 잡았을 때 처음에 이 세 손가락으로 그립을 쥐어주는 부분, 이런 식으로요. 쥐어주는 부분이 꼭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포인트가 있는데 이쪽 부분의 살 부분이요. 이쪽 부분에 그립을 잡고 여기 딱 이렇게 걸쳐지고 채를 한번 이렇게 내려보는 거죠. 그러면은 압박처럼 좀 더 눌려지는 느낌이 좀 드실 겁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두 손가락을 편안하게 올려주되, 대부분 여기서 잘못된 분이 그립들이 막 붕 떠서 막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 많아요. 여기 사이가 막 붕붕 뜨죠. 자, 그립을 잡을 때 제일 중요한 부분도 그립을 서로 견고하게 서로 밀착이 된 부분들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어느 부분에 당연히 빈 공간이 생기지만 웬만하면 빈 공간이 안 생기도록 그립을 잡아주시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만약에 잘 안 되시면은 여기 사이에 티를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처럼 이런 식으로 그립을 잡아주면은 아주 이렇게 붙는 느낌도 들 거고요. 이런 모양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왼손이 한번 올게요. 왼손은 저 같은 경우에는 오버래핑 두 번째, 세 번째 사이에 편하게 새끼손가락 올려주는 오버래핑을 끼고요. 중요한 부분은 세 번째와 네 번째 손가락이 그립을 감싸주는 역할들, 이렇게 틈을 주면은 여기에 보면은 마디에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 마디에 그립을 걸쳐준다 라는 느낌으로 좀 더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제가 레슨하면서 대충 잡아본 사람들 보면은 막 그립이 손가락끼리 서로 끼어요. 자, 이래 되면 나중에 손 쓸리고 그립에 힘이 전달이 안 되니까 절대 손가락이 겹치지 않게끔 해서 잡아주십시오. 자, 이 손에 손가락을 엄지를 이렇게 움켜줍니다. 도톰한 살이 올라오죠. 이 도톰한 살이 올라온 부분으로 이 오른손의 엄지를 이렇게 올려서 덮어주는 역할로. 제 시선에서 봤을 때 중요한 거는 엄지가 안 보이게끔, 이렇게 해서 엄지가 안 보이게끔 이렇게 덮어주시는 거예요. 여기 부분도 똑같아요. 약간 총을 쏘는 모양처럼 여기도 항상 좀 붙여주는 역할들을 좀 해주시면은 그립을 되게 견고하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그립을 잡아주죠. 좀 더 엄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면은 오른손 엄지는 내가 닿이는 그립의 면적 부분은 정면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왼손에 엄지가 닿이는 부분은 약간 측면, 이렇게 해서 정면이 아니라 측면으로 담는다 생각하십시오. 정면을 닿게 되면 나중에 top에서 갔을 때 손가락에 하중이 많이 갈려서 나중에 힘을 쓰게 되면 캐스팅이 생길 이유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립을 잡아주면 뉴트럴 그립이 완성이 됐다 보시면 됩니다. 그립은 항상 정확하게 잡아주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좋아요. 처음에 잘 배워놔야지만 좋은 버릇들을 꾸준히 가져갈 수 있어요. 그리고 사람마다 조금씩 조금씩 틀어지지만 뉴트럴에서 뭐 세미 스트롱 정도나 약간 위크나 뭐 이런 식으로 약간씩 돌아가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자기한테 맞는 걸 잘 찾으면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초 박이었습니다.